구산구 건강클리닉입니다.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의 건강관리의 핵심은 혈당 조절이죠. 혈당 조절이 안 되는 환자들에게 고혈당 못지않게 저혈당도 아주 위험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혈당의 증상과 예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샘내과 이성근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혈당이란 게 무엇인가요? 혈당이 일단 떨어진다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네, 정확합니다. 말 그대로 저혈당은 혈당이 낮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정상인에서 혈당은 한 70에서 150 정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데 우리 몸에 이제 포도당을 에너지로 공급을 하게 되고요.
네.
저혈당은 여러 가지 원인으로 혈당이 정상 수치 이하로 떨어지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몸에 공급되는 포도당 양이 감소하면서 다양한 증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네. 혈당이 높은 당뇨병 환자들에게서 왜 또 혈당이 낮은 저혈당이 생기는 건가요?
네, 당뇨병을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둔다면은 저혈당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네.
하지만 높은 혈당을 그대로 놔둔다면 합병증이란 무서운 병이 오기 때문에 우리가 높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입으로 먹는 경구용 약제를 복용하거나 주사를 맞는 인슐린 주사를 맞게 됩니다.
네. 아니, 그럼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먹은 약이나 인슐린으로 인해서 혈당이 낮아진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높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사용하는 약이나 인슐린으로 인해서 때때로 우리 혈당이 정상보다 낮아지는 저혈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은 이제 예를 들어 보면은 마치 이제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켰더니 가끔 너무 추워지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네, 정말 약을 복용할 때도 적정하게 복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저혈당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나요?
네, 저혈당 증상은 주로 이제 심장이 빨리 뛰고 두근두근하고 불안하고 배가 갑자기 몹시 고파지거나 또 속이 메스꺼워지기도 합니다.
네.
또 손이 떨리기도 하고 식은땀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혈당으로 정신을 잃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요. 그만큼 아주 심각한 거예요?
네, 심한 저혈당으로 진행되면은 우리가 머리죠. 뇌에 공급하는 포도당이 감소하면서 처음에는 행동이 느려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집중력이 감소하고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또 시야가 흐려지거나 말하기가 힘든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이게 계속 진행이 되면은 정신을 잃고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네. 아주 심각한 그런 증상인데요.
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이렇게 저혈당이 발생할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 건가요?
한 세 가지로 요약해 줄 수가 있는데요. 주로 약을 잘 복용하면서 밥을 안 먹게 되는 경우, 또 평소보다 식사 시간이 늦어지거나 식사량이 적을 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안 하던 일을 갑자기 많이 했다든지 운동을 평소보다 많이 했다든지 하는 활동량이 갑자기 많아지는 경우가 있겠고요.
네.
그다음에 안주 없이 술을 과도하게 먹게 되면은 저혈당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다시 요약해 보면 이제 식사가 감소하거나 운동이나 활동량이 늘고 술을 갑자기 우리가 흔히 깡술이라 그러죠.
네.
안주 없이 먹는 그렇게 드시게 되면은 저혈당이 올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지금 모두 그 당뇨를 앓고 있는 환자들에 국한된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정상적인 사람들도 이런 경우에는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당뇨 환자가 주로 나타나게 되고요.
네.
정상인에게서도 만약에 우리가 어떤 폐쇄된 공간에서 뭐 한 3일간 굶게 되면 저혈당이 당연히 오게 되죠.
네. 아, 그렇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술꾼들이 경험할 수 있는 저혈당들이 있습니다.
네. 아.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 중에서 동감하시는 분이 있을 건데요.
<laughs> 네네.
전날 이제 술을 드시는데 안주 없이 소주를 한 세네 병 드시고 아침에 해장을 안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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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10시쯤 되면은 이제 부장님한테 이제 결제 받으러 가야 되는데 손이 막 떨리면서 식은땀이 쭉 납니다.
네. 네.
그게 저혈당입니다.
네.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알코올이 분해될 때 많은 당분을 소비하게 됩니다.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술을 많이 드시면 아침에 꼭 해장국을 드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그 해장국이 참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음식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꼭 술을 드실 때는 안주와 함께 또 술을 드시고 나서는 해장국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저혈당 증상과 예방에 대해서 오늘 건강클리닉 이샘내과 이성근 원장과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 전화 621국에 9490번이나 또 622국에 9490번으로 전화 주시길 바라고요. 또 샵 0949 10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로 자세한 문의사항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949 건강클리닉 저혈당 증상과 예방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저혈당이 발생하게 되면 우리가 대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에어컨 아까 예를 들었는데요.
네.
에어컨을 틀어서 이제 너무 춥게 되면은 에어컨을 끄면 됩니다.
네.
근데 저혈당이 오는 것이 이제 우리가 잘 느껴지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요. 우선 저혈당 증상이 발생한 환자는 의식이 있는 경우가 있고 의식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의식이 있다면 스스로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달달한 것, 즉 포도당이나 탄수화물이 포함된 음식을 먹게 됩니다.
네네.
먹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당을 올려주는 게 급선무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어떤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주변에 있는 단순한 당을 드시면 되는데요.
네.
주로 설탕 한 숟가락이나 꿀 한 숟가락 또는 주스 반잔, 요구르트 한 개, 사탕을 한 3개 내지 5개 정도 섭취하면 되고요.
네.
이 정도 하시면 혈당이 한 3, 40 정도 올라가게 되면서 저혈당 증상이 회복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네, 말씀하십시오.
네, 사탕을 만약 먹게 된다면 이걸 와작와작 씹어 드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빨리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녹여 드시면 좀 늦죠.
그만큼 시간이 걸리니까요.
네네.
그런데 또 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 과하게 드시면 또 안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건 순전히 저혈당 탈출용으로 써야지 평소에 드시면은 혈당을 높게 만들기 때문에 드시면 안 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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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심한 경우에 이제 저혈당으로 의식을 잃게 되는 경우, 이럴 때는 이제 주변 사람들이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의식이 없어지는 저혈당 혼수는 좀 드물게 발생하지만은 이게 발생하면 매우 위험합니다.
네.
왜냐하면 사망에 이르기 때문에요.
네.
이런 경우에는 주변에 있는 사람 도움을 받아서 가까운 병원에 가서 환자를 급하게 응급처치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럴 때는 이제 우리 흔히 이제 링거라고 알고 있는 포도당 수액을 맞춰줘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일상생활을 할 때 저혈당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방법이 있다면은요?
네, 저혈당을 예방하는 것은 당뇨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뇨 환자가 저혈당을 반복적으로 겪게 되면은 사회생활도 힘들어지게 되고 혈당 조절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철저한 관리가 힘들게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혈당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9993 애청자께서 질문을 해오셨는데요. 저혈당 증상으로 사탕을 찾는 분께 설탕물을 타드리는 게 더 흡수가 빨라서 도움이 되는 게 맞습니까? 라고 하셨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누가 더 빨리 올라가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경험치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탕을 와작와작와작 씹어 드시면 이게 좀 더 빠를 것 같고요.
네. 네.
설탕물 타는 시간도 우리가 이제 고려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이제 동시에 사탕과 설탕물이 존재한다면은 설탕물이 더 빠르고요.
네. 네.
만약에 이제 설탕물을 타가지고 오는 시간까지 감안한다면 옆에 사탕을 와작와작 씹어 드시는 게 더 빨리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분 1초가 급한 경우에는 이렇게 비교를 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네. 네.
그러다음에 설탕 물을 타 먹을 때는 아무래도 그 미지근한 물이 빨리 녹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따뜻하고 차가운 것은 상관이 없는 거죠.
네, 상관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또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만약에 이제 운전을 하시게 되면은 이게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운전을 장시간 할 경우에는 저혈당에 대비해 가지고 포도당이 함유된 음식을 항상 갖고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우리가 이제 그 초코바라 그러죠.
네, 네.
초코바나 또는 사탕 또는 주스, 뭐 콜라 이런 것을 운전석 가까이 두시고요. 그리고 잠자는 동안에 저혈당이 발생하지 않도록 취침 전에 이제 혈당을 한번 재보시고 한 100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하고, 만약에 100보다 낮게 나온다면은 자기 전에 우유 한 잔 또는 고구마 한 개, 빵 한 반쪽 정도 드시고 주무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7681 애청자께서요. 고혈당이라는 것도 있나요? 의문이 생깁니다. 라고 하셨어요. 뭐 당연히 있죠.
네, 저혈당 반대가 이제 고혈당인데요.
네.
우리가 이제 고혈당을 그러면 얼마를 고혈당으로 할 것이냐라는 건데요. 공복 혈당이 한 126 이상 또는 이제 140 넘어가면 고혈당이라고 하고, 밥 먹고 나서 한 200 이상 올라가게 되면 이제 우리가 고혈당이라고 보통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당뇨 외에 또 고혈당이 와서 뭐 어떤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나요?
이게 당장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고혈당이 한 3년에서 5년 정도 지속되면, 계속 300, 400 이렇게 고혈당이 지속되면 몸이 이제 혈관이 변성이 옵니다.
네.
변성이 오면서 만성 합병증으로 가게 됩니다. 요 부분이 제일 위험한 부분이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그 혈당 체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949 건강 클리닉에서는 저혈당 증상과 예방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자, 오늘 클리닉 퀴즈가 객관식 문제라서 많은 분들이 그 보기를 잘 못 들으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클리닉 퀴즈 알려드리겠습니다. 객관식 문제니까요. 보기 4개 중에 정답을 잘 찾아주시길 바랄게요. 문제 한번 직접 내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한번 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저혈당 증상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1번 손이 떨린다. 2번 혈당이 정상보다 높아진다. 3번 심장이 빨리 뛰고 불안하다. 4번 배가 고프고 속이 메스껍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혈당의 증상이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손이 떨린다. 2번 혈당이 정상보다 높아진다. 3번 심장이 빨리 뛰고 불안하다. 4번 배가 고프고 속이 메스껍다 중에서 저혈당의 증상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번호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한 통에 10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문자 메시지 샵 0949, 샵 0949로 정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자도 한 분 추첨해서 저희가 좋은 선물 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8377 애청자 정답 맞춰주셨고요. 어제 등산을 다녀왔습니다. 산악회 회원분들과 좋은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다니니 더더욱 건강해지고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라는 또 좋은 얘기 나눠주셨는데요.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계속해서 건강클리닉 이어가겠습니다.
스튜디오 949 949 건강클리닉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혈당 증상과 예방에 대해서 이샘내과 이성근 원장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앞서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당뇨 약으로 인해서 저혈당을 겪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한 7, 8년 전만 해도 부작용으로 저혈당이 생기는 약물이 당뇨병 치료 약제의 대부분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최근에는 이 저혈당이 안 오는 약제들이 많이 개발되었고 또 부작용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네.
과거 약 중에서 설폰요소제라는 약제가 있는데요. 예, 이 약제의 부작용이 이제 주로 저혈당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은 환자나 영양 상태가 불량하거나 불규칙적인 식생활을 하는 경우 또는 술을 많이 먹는 경우에는 이 설폰요소제를 쓰시는 분들은 저혈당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당뇨 약을 먹음으로 해서 저혈당이 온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약을 중단해야 되겠죠.
네네.
그리고 이 약이 실질적으로 이제 좀 더 과하게 들어가느냐, 그렇기 때문에 용량 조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내 식생활 습관이 어떻는가 한번 재평가를 해봐야 되고 이것을 주치의한테 가셔가지고 이 지금 현재 저혈당 오는 것을 면밀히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저혈당으로 인해 또 약을 중단하게 되면 혈당이 오르게 이제 될까봐 당뇨 환자들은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고혈당의 상태가 유지돼도 괜찮은 건가요?
만약에 정상 혈당이 이제 조절이 안 된다는 가정하에서요.
네.
정상은 빼고요.
네.
고혈당을 택할 것이냐 저혈당을 택할 것이냐 이 두 가지를 택하라고 그러면은 고혈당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저혈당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고혈당이 우리 몸에 이제 미치는 영향은 한 3년 동안 계속 반복되었을 때만 우리가 합병증으로 가게 되는데 잠깐 올라가는 고혈당은 우리 몸에 그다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높여진 상태에서 혈당 조절하는 것이 저혈당이 자주 올 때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당뇨하면은 이제 인슐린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네.
인슐린의 경우에는 저혈당 위험은 없는지요?
인슐린은 혈당을 내리는 역할이 가장 강력합니다.
그렇죠.
먹는 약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강력하기 때문에 인슐린을 쓸 경우에는 이 저혈당에 대한 교육을 일반 약제보다는 훨씬 더 강하게 받아야 되고 저혈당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하고 약을 쓰셔야 되는데 인슐린 주사를 쓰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1번이 뭐냐면은 우리 혈당 측정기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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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걸 측정해 가면서 우리가 인슐린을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아니, 그렇다면 혹시 당뇨병이 없는 사람들에게서도 앞서 말씀하신 그런 예들 말고요.
네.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네, 아주 드문 내분비 질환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인슐린 분비를 많이 하게 하는 종양이 있습니다.
아.
인슐린 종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종양이 있는 사람들에게서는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네네.
가끔 기절을 하기도 하는데요.
네.
이런 분들은 그 기절할 때 그때 피를 뽑아야 이 병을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정상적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는 이 인슐린 종양을 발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당뇨가 없고 당뇨약을 치료하지 않는데 기절을 한다든지 아니면 막 손 떨리고 식은땀 나고 저혈당 증상이 나타난다면은 그때 당시에 응급실이나 가까운 병원에 가서 피를 뽑아놓고 그 피를 확보해야만이 이 질병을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증상이 나타났을 때 혈액을 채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가 의심이 될 때는 저희들이 입원시켜 가지고 한 3일간 굶깁니다.
네.
굶겨 가지고 이제 그 증상이 나타나도록 스트레스를 주고요.
네.
그때 피를 뽑게 됩니다.
아, 참 힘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 3164 애청자께서요.
네.
정답 맞춰주셨고요. 예순이 다 돼 가는데요. 아이, 뭔가요? 이게 <laughs> 닭살 돋는 멘트를 주셨어요. 아직도 집사람만 보면 호흡이 빨라지면서 심장이 빨리 뛰고 있는데 당뇨 현상입니까? 라고 질문 주셨어요. 또 재미있는 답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선생님.
네, 당뇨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건데 아마 인생의 좀 반칙병이 아닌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끝으로 덧붙일 말씀이 있으시다면 해주시죠.
네, 그 당뇨 치료에서 오늘 저혈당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저혈당에 대해서 만약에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네. 네, 네.
당뇨 환자는 어제 생활과 오늘 생활과 내일 생활이 유사해야 됩니다. 오늘 마음 잡고 안 하던 운동을 갑자기 많이 한다든지 내일 가서 또 폭식을 하게 된다든지 이러면은 지금 현재 먹고 있는 약들이 그 용량이 맞춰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제 생활과 오늘 생활과 내일 생활이 규칙적으로 할 때 저혈당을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그리고 그 음악 나갈 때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네.
그 꼭 유전적인 질환이 없더라도 당뇨 환자들이 요즘 또 늘고 있다면서요.
네네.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요?
지금 현대 생활에서 이제 현대 생활 이 문제가 되는데요.
네.
지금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약 400만 명이 지금 현재 당뇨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그 성인들에게서 거의 10% 수준인데요. 굉장히 많은 수가 지금 당뇨병으로 이 발병이 되는데 갑자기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느냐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생존한 우리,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원시인으로부터 우리가 생존한 사람들이 현대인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때 생존을 위해서 필요했던 유전자가 역설적으로 우리를 지금 괴롭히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 보면은 과거 원시인들은 굶기를 밥 먹듯이 했죠.
네, 아무래도요.
네, 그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발견되지는 않았지만은 가설적으로 기아 유전자 또는 전략 유전자라고 오늘 이제 밥을 실컷 먹고 사냥한 밥을 먹고 다음 밥을 먹을 때까지
어쩔 수 없이 굶었죠. 네.
예, 그때 기아 유전자라 해가지고 에너지를 많이 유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살아남을 확률이 높았습니다.
네.
그게 지금 와서는 풍부한 영양소에 의해 가지고 오히려 비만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이런 이유로 해서 지금 당뇨병이 급격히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 현대 생활은 많이 먹고 덜 움직이는 예, 이런 핵심적인 요소들이 당뇨를 많이 발생시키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럼 해결 방법은 과거로 돌아가야 되죠.
적당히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이 말씀이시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4364 애청자께서요. 식사 후 혈당이 100 정도면 당뇨입니까? 라는 질문을 주셨네요.
너무너무 정상적이고 예, 굉장히 건강한 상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클리닉 퀴즈의 정답 발표와 함께 정답자 뽑아주셔야 되는데요. 객관식 문제였어요. 문제 한 번 더 내주시겠습니까?
네, 이번 문제는 그 당뇨병 증상이 아닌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네, 저혈당 증상이 아닌 것이죠?
아, 저혈당 증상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했는데 1번 손이 떨린다, 2번 혈당이 정상보다 높아진다, 심장이 빨리 뛰고 불안하다, 4번 배가 고프고 속이 메스껍다. 인데요. 정답은 2번인 것 같습니다.
네.
혈당이 정상보다 높아진다는 저혈당이 아니고요.
고혈당 증상이죠?
네네.
네. 정답자는요?
네, 5915번입니다.
네, 5915 애청자 축하드리고요. 저희가 백화점 상품권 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혈당 증상과 예방에 대해서 이샘내과 이성근 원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호섭의 노래 듣습니다. 세월이 가면.